부산 서구 동구 출신 국회의원 유기준입니다. 저는 이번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경선에 출마합니다. 강력한 리더십으로 패스트트랙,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시도를 철저히 막아내겠습니다. 현재 여당은 4+1 구도의 틀을 만들어 자유한국당을 배제한 채 고립시키려는 구도로 몰아가고 있습니다. 저는 다른 당이 우리와 뜻을 함께할 수 있는 부분들에서 다른 정당과 협의하고 연합하여 3+2나 2+3으로 구도를 바꾸고 여당을 압박할 수 있도록 정치력을 발휘하겠습니다. 때로는 전략적으로, 때로는 돌파형 투사가 되어 민심이 바라는 야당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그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는 법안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세 가지를 보는 그 여당과 그 야사당이죠. 야사당의 그 방향이 아마 일치되지는 않을 겁니다. 제가 비유를 하면은 같은 마차에 모두 다 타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. 아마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 자유한국당과 의논할 수 있는, 협상할 수 있는 여지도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만, 기본적으로 그 여당의 이인영 원내대표도 저하고 20대 초반에 같이 상임위도 하고, 심상정 정의당 대표는 저하고는 대학 동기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그렇게 개인적 인연을 말하기보다는 그런 걸 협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다가 또 그걸 통해서 어떤 결실을 지금 얻어야 되는 그런 시기에 와 있고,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당들의 각 정당들의 입장이 똑같은 상황이 아니라서 우리 한국당하고 협상할 여지는 저는 충분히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